이천칠 년 오월 포르투갈 프라이아 다 루스. 흰 벽 아파트 오에이에서 한 가족의 휴가 마지막 밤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세 살 매들린과 쌍둥이 남매는 작은 방 침대 위에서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. 창문 너머로는 풀장 쪽 웃음소리와 식기 부딪히는 소리가 아주 작게 스며듭니다. 부모는 문을 살짝 닫고 같은 리조트 한 레스토랑으로 저녁 식사를 하러 나섭니다. 잠깐씩 번갈아가며 아이들을 보러 오자는 약속을 남겼습니다. 밤 열 시쯤 케이트는 다시 아이들을 확인하러 복도를 따라 걸어옵니다. 익숙한 문 손잡이를 잡는 순간 어쩐지 공기가 조금 달라진 듯 느껴집니다. 아이들 방문은 평소보다 활짝 열려있고 창문 커튼은 밤바람에 천천히 흔들립니다. 매들린이 누워있어야 할 침대에는 인형과 구겨진 담요만 남아있습니다. 곧장 숙소와 마을 곳곳을 뒤지는 수색이 시작되지만 그 밤의 매들린의 모습은 다시 보이지 않았습니다. 현재까지 수사는 진행되고 있지만 실마리는 보이지 않습니다. 프라이아 다 루스의 이 작은 아파트 오에이는 지금도 그녀가 마지막으로 확인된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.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을 참고 바랍니다.